르페이 사바니에가 올립니다.
오, 올랐어요, 올랐어요.
뒷사이 헤더 골대 칸토나!
와, 왔다 왔다. 칸토나입니다. 황세종. 야, 이제는 완벽하게 리드를 점합니다.
지공의 형태로 전환시켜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달리는 것보다는 천천히 천천히 이동을 하고 있는 현재 강무진이에요.
어, 빠졌어요!
우와!
램파드!
야, 강무진 첫 슈팅, 첫 득점. 아, 강무진의 대단한 챔피언십 데뷔전입니다. 혹시 황세종에게 두 번째 시즌 징크스가 있는지, 아, 지금으로서는 조금 불안한 출발이고요.
그렇습니다. 어제 오늘 연속해서 선제 실점.
우와!
그런데 앙리죠!
앙리!
와! 황세종 역시 강합니다. 앙리죠.
그 억가의 주인공이 현재는 강원인데 일단 초반 출발 선제골도 넣었고 물론 실점하긴 했습니다만 나쁘진
네.
어, 또 열렸어요,
않아요.
어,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제라드!
열려요 제라!
와! 다득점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강무진의 공격력 대단하네요.
어, 그럴 만한 태클이긴 했어요.
예, 애슐리 콜 건네줬고요.
네.
자, 지금도 하프 스페이스 활용 좋았죠?
램파드 올려요!
레들리킹!
골대!
우와! 황세종 선수 지금 여러모로 밸런스가 조금은 불안한 편입니다.
예, 근데 황세종 입장에서도 실점은 당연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야! 이게 황세종이죠.
이야!
뿌띠! 왼발입니다.
스코어 이 대 이 다시 한번 균형을 맞춥니다.
그래서 황세종 선수가 지금 이렇게 한 방 한 방 집중력과 결정력을 통해서 계속 반격이 좀 나서고 있는 경기 운영의 리듬으로 보입니다.
붙여서!
자,
와!
아, 피지컬 플레이어들만 할 수 있는 아주 고난이도 기술이거든요.
자 올려줬어요.
와!
칸토나!
황세종 전반 마치기 전 리드를 점합니다.
칸토나!
감이 좀 남다르거든요.
예,
네, 분명 예사롭지 않습니다.
르페이 사바니에가 올립니다.
오, 올랐어요, 올랐어요.
뒷사이 헤더 골대 칸토나!
와, 왔다 왔다. 칸토나입니다. 황세종. 야, 이제는 완벽하게 리드를 점합니다.
이거 더 정확한 느낌이기 때문에 강무진이 맞기에는 조금 버거워 보이긴 하는데요.
자, 앙리 레들리킹 앙리 빠져나왔고요.
와, 또 오는데요.
앙리!
오, 왔어요.
와, 칸토나!
칸토나!
우와.
박상윤입니다.
네, 제라드 램파드를 볼란치에 세우기도 했고 실제 잉글랜드는 이 두 명의 볼란치 시도에서 실패를 했는데 에프씨온라인에선 다를 수 있죠?
해리케인!
와우! 야, 박상윤도 데뷔전 첫 슈팅 첫 골.
마찬가지로 푸티도 잡았다 하면 왼발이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막기가 쉬운 거예요. 다시
투사르 르페이 올려줍니다.
아, 잡으셨죠? 우와, 앙리!
앙리 골대!
우와!
오!
오!
칸토나!
칸토나!
세컨 볼 칸토나!
야, 오늘 칸토나는 세컨 볼의 마술사입니다.
돌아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중앙에 어떻게든 이 길목을 잘 차단하고 있는 박상윤입니다.
붙여요.
자, 앙리가
앙리고 올려서
와!
올려요. 르페이!
와!
르페!
박세영 팔십 분의 집중력! 어떻게든 어떻게든 리드를 잡습니다.
시공으로 가야죠. 빨리는 못 가니까요.
돌려요. 하비반스
네, 하프 스페이스 쪽 누군가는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죠.
빠져나오나요?
우와, 하비반스.
밀려요.
야, 지금 딱 주고 들어갈 때 비워져 있던 왼쪽 하프 스페이스를 드디어 들어갔고요.
해리케인!
해리케인!
이야! 장재근도 일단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강원 선수는 오늘 전부 다 선제골이에요.
앞쪽의 숫자를 확보할 수가 있고요.
앞전의 선수들은 어쨌든 동점까지 만들고 후반전 갔습니다.
맞습니다. 어, 왔어요.
열리죠.
사바니에
사바니에
와!
칸토나!
아, 칸토나 오늘 세컨볼의 마술사.
칸토나!
야, 이제는 인자기급 위치 선정이 아니고요, 칸토나급 위치 선정으로 대명사를 바꿔야 되겠네요.
야,
확실히 이제 니어 쪽 조금 더 가까운 쪽으로 붙이는 데서는 수비가 되고 있는 장재근이기는 합니다만
또 한번
열렸죠.
부티
왔어요.
파테!
왼발!
오.
네.
반대로 라인 끌어올린 윤창, 윤창근이기 때문에 뚫린다고 한다면은 뒷공간에 대한 역습을 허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장재근 입장에서 충분히
이런
그렇죠.
one shot
식으로
와!
플레이가!
해리케인!
장재근의 해리케인입니다. 머리가 아닌 발로 밀어넣었어요. 더블유에이치 게이밍은 이제 올라온 팀입니다.
네.
챔피언십에 머문 팀의 이유, 그 자격을 보여줘야죠.
페리시치!
우와!
내려요!
김병권! 아, 기합 엄청나고 우렁찹니다.
저 리트마넨 쪽에서의 그 움직임들이 좀 더 다이나믹하게 나와줘야 되는데 현재까지 정적이거든요.
예. 크루이프 앞쪽으로 보내줍니다.
야, 알레시비다에 올라왔고,
비달이 올렸고 리트마넨!
리트마넨!
이야, 정인호, 리트마넨 두 선수 모두 올 시즌 첫 골을 빠르게 뽑아넣습니다.
와!
예.
이 후방 쪽에서의 지금 빌드업에서 실수가 나온다고 한다면은 그 실수 한 번으로 인해서 실점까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명원은 어떻게든 여기서 마무리가 돼야 돼요.
오, 야, 페리시치 멀티골!
페리시치!
김병권의 페리시치가 대단합니다.
자, 이제 전반전 시간 거의 막바지예요. 슈팅까지 가고 마무리를 지을까요?
야야투레
정인호.
여기서 중거리 한번 나올 수 있는데 어
어, 와,
야,
드리블로 가요?
이 좁은 틈을.
이걸 드리블로
오, 와,
와, 리트마넨!
리트마넨!
와, 두 팀의 공격형 미드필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자, 킵, 오, 지금 숫자 괜찮습니다.
네.
보내줍니다.
레반도프스키 그나브리
반대쪽 열리죠.
자, 빨라요. 그나브리입니다.
그나브리 빨라요.
그나브리
그나브리!
그나브리!
직접.
아, 막았어요.
아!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경기가 진행돼가지고 네, 말을 멈췄는데 모르나요?
아, 저 양심으로 전 모릅니다.
어
어,
<laughs>
리트마넨!
와우,
리트마넨!
오!
네, 패턴이 아주 좋아요.
그렇죠. 결국 나왔어요. 없는 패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지금은 지공으로 형태가 다시 바뀝니다. 빨랑 밀어줬고
어, 와, 한
레 페리시치!
페리시치!
번 또!
와!
야, 대전 하나시티즌의 골은 페리시치가 다 만들어줍니다.
아, 자, 일단은 마지막 공격 기회 한 번 더 살려보려고 하고 있는 이태경.
일 대일 이겨냈고요.
오히려 추가골로 갈 것 같은데요.
오, 발락 내줬고
자, 왔어요, 왔어요!
샤키리!
샤키리!
샤키리! 와, 이태경이 결정짓고요. 오늘 올 시즌 첫 출전에 첫 승.
자, 에우제비우 쪽에서의 움직임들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자, 온사이드에요.
온사이드예요.
그나브리 올라갑니다.
오, 자, 이거 오!
그나브리.
어!
자, 찍었어요.
찍었어요!
자!
발락이 차요.
발락, 발락, 발락.
앞서서도 킥이 좋았죠? 네, 김경식. 아, 오늘 이번 대회 계속해서 무실점 행진에 벌써 대회 세 골째입니다.
이 수비 지역에서의 이 자신, 아하, 실수인데요, 이거는.
어, 자, 말하자마자
자, 이거 네, 높은 위치 공격입니다.
그렇죠.
야야 투레
와, 김선우 실수를 놓치지 않네요.
때려요!
이거 무회전 제대로입니다.
와.
그러한 지금 센스가 느껴집니다.
어, 김선우의 패스 자체가 득점 이후에 살아나고 있습니다. 상당히 빨라요. 실수 없고요. 그리고
내죠.
파워슛!
때려요! 골!
와, 김선우가 분위기를 완전히 탑니다. 후방에서 측면에서 계속 그 공간을 넓게 활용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오,
턴
어, 라키티치 올립니다.
흘려주고요.
왔죠?
호나우두!
호나우두!
하!
와!
김선우! 아, 잘하네요, 김선우 선수.
차분히 가야죠.
또 한 번 들어왔고요.
페리시치, 에우제비우,
와, 빼주는데요.
열렸죠. 샤키리!
샤키리!
와, 여기서 낮게 깔아차네요. 대단한 센스입니다.
내일 맨유 vs 아스날입니다.
자, 또 한 번 들어가는데요.
아,
차범근, 차범근, 차범근 안 넘어집니다. 차범근 올려요.
와, 왔어요.
박조!
박주영!
박주영, 아, 공을
어!
이게
피했나요?
좋지 않다라는 판단을 하고 라인을 끌어올리는데 극단적으로 올라오긴 했어요, 박지민.
예, 단주마 올렸고
그 결과 굴리트!
오,
굴리트!
오!
이전에 아쉬웠던 부분들을 다 털어낼 수 있는 완벽한 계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차범근이에요.
차붐, 박주영!
아, 박주영의 한 방. 아, 헤더의 아쉬움을 슈팅으로 만회합니다.
그러니까 윙백이 올라가야 됐는데 안 올라오다 보니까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올라와요.
자, 박지민 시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내줬고 반바스텐 굴리트!
어, 와, 아, 박지민 김시경 상대 무패 기록을 또 이어갑니다.
와!
어, 근데 지금 강준호의 드리블을 통한 이 빌드업 자체를 박상익이 너무 쉽게 막아내고 있어요. 또 붙여요.
지금도 막아낸 이후에 또 뒷공간을 파요.
자, 자, 빠른데요.
단주마,
단주마, 단주마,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단주마, 골!
단주마!
야, 박상익 단주마입니다. 역습의 한 방이네요.
원점으로 돌려놓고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
슈팅 마무리가 슈팅 마무리가 좀 필요한데요.
들어왔어요.
차붐,
아, 타겟 맨 걸려있네요, 차범근에게.
차붐!
우와!
때려요!
와! 강준호 차범근 한 방이네요. 중거리 슛 대단합니다. 강준호 선수 수비 라인도 라인 형성이 상당히 잘 돼 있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간격 유지가 됐죠.
자, 손흥민이
붙여요,
야!
밀어줬고요. 차붐, 차붐, 차붐!
붙여요!
와!
열렸어요!
아하! 차붐!
야!
간절하기에 약간은 어, 조금 더 조심스러운 부분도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다!
붙어요!
차범근!
네.
어, 근데 그 부, 템포를 붙일 타이밍에는 또 성재경이 끊어내요.
오, 그리고 온사이드예요.
열려요!
린스트라 잡아내고요.
온사이드인데.
열려요! 접고!
꺾고요.
자!
내주고요.
아!
유상철에게 다시 한번 전달이 됐고요. 박지성 주고받고
가지고 받았어요.
들어와서
손흥민,
오.
접고 잡아고 열려요!
차범근,
열려요!
왔어요.
차범근!
열려요!
때리자!
골!
야! 박기호 부활의 신호탄입니다.